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화그룹 새롭게 나온 말씀 네, 드리도록 하는데요. 자, 대보 공시, 그러니까 대량 보유 변동, 그죠? 네, 이 공시가 주초반에 나올 걸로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변동이 분명히 좀 있었고 몇 퍼센트나 그 격차를 줄였는지 아니면 추월을 했는지, 네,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실제로 보니까 그 이십팔만 주주입니다. 우리 그 주주, 소액주주 여러분들이. 근데 액트 가입자가 겨우 육천 명이라고 하죠. 예, 물론 이제 액트보다도 대량 보유 공, 자, 공동 그 보유 계약권의 지분, 이것이 이제 중요하지만 액트 가입자가 육천 명밖에 안 되는 것은 많이 동참을 안 하고 계시다는 거니까 여러분들의 동참이 무엇보다 시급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에 그 공동 보유 계약권은 언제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 알아보고요. 또 한간에는 현재 그 사측 지분이 뭐 이십사 점 사 퍼센트다 막 그런 얘기도 나돌고 있는데 글쎄요. 네, 이 부분 좀 확인해 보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감사 보고서 건과 관련해서 우리가 아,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감사 보고서 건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생각할 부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참고하시라고 연말 대박을 낼 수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좀 찾았습니다. 그래서 대박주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서 대박을 좀 내셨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화그룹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는데 어쨌거나 이번에 사 차 공동보유계약건으로 어, 분명히 이제 지분이 충분히 늘어났어요. 네, 그래서 이 공시가, 지분 변동의 공시가 나올 겁니다. 아마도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잘 확인을 해야 되겠다. 네, 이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여하튼 액트 가입자는 좀 더 늘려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다음 그 공동보유 계약건이 어떻게 되는가, 네, 이 부분인데 음, 그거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어, 요거 한번 말씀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 요번에 어, 이용우 국회의원이 소액주주연대에 이화그룹 소액주주연대에 상당한 도움을 좀 주셨죠. 이분이 보니까 유튜브 개설을 했더라고요. 유튜브 개설을 한 상황이고, 어, 여기 들어가 보시면 지금 소액주주연대건, 아, 이화그룹건에 관련된 그런 영상을 많이 찍어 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어, 한번 여러분들 잘 보시고, 어, 많은 좀 응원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네. 자, 그죠? 예, 이분이 상당히 이화그룹 주주들을 위해서 애썼던 분이죠. 그래서 티비에서 나온 건을 동영상으로 이렇게 해놨네요. 예, 참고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예, 그리고 우리가 뭐 경영권 인수 나선 개미들, 그래서 이 그 재료는, 이 기사는 사실 많이 나오기는 했는데 십일월 오일에 또 한 번 나왔죠. 네, 또 한 번 나와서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이화전기, 네, 그래서 이 표에 나와 있죠. 근데 이화그룹 최대주주와 소액주주와 지분율 격차 해놓고서요. 여기 어떻게 나와 있냐 보면은 최대주주와 소액주주, 그러니까 이화전기의 최대주주의 지분이 이십사 점 사 퍼센트로 돼 있죠. 이십사 점 사 퍼센트로 돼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뭐 일단 십구 점 십팔 점 구칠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지분율 격차가 이십사 퍼센트, 일대 주주가 사측이 이십사 퍼센트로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틀린 그런 부분입니다. 그죠? 네, 근데 요거는요, 여러분, 어, 잘 보시면 액트상의 지분이에요. 그죠? 네, 액트상의 지분입니다, 여러분. 액트상의 지분으로 따지면 이화전기도 이십이 점 이오 퍼센트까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죠? 그러니까 요건 액트상이고, 우리가 이번에 그 대량 보유 계약 공시 그걸 통해서 소액주주 연대측을 보면은 십한 오 점 팔 퍼센트 정도 돼 있죠. 그러니까 요게 좀 격차가 있다 이거죠. 액트건하고. 그리고 최대 주주가 어, 금감원 건에 따른 그 법적인 지분권으로 보면 최대 주주가 얘네들이 십팔 점 구 퍼센트 정도예요. 그죠? 그러니까 요게 더 중요한 거죠. 네, 요게 더 중요한 거라고 봐야 될 것으로 당연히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삼 퍼센트 격차가 나고 있고, 이 액트상으로는 이 점 이 퍼센트 격차가 나 있는 거죠. 네, 근데 우리는 법적인 것을 가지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공동 보유 계약이 그만큼 중요한 거다. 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십사 점 사 퍼센트의 최대주주 지분율은 액트상으로 그렇다. 네, 그것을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 액트상으로 따진다면 이번에 사 차 공동보유 계약건으로 해서 지분율이 모아져서 이십사 점 사 퍼센트를 넘어섰을 수가 있겠죠. 당연히. 안 그렇겠어요? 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네, 요건에 대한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사측 지분이 뭐 이십사 점 사 퍼센트라는 것은 이제 액트상으로 이제 그렇다는 거, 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 싶었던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지만 거래소가 지난번에 국정감사에서, 어, 사실 그 거래소의 책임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은 전혀 빠져 있다는 거, 네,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어, 지금 기자님이 좋은 지적을 해 주셨다. 이렇게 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음, 기사를 잠깐 보여드린 겁니다. 뭐 물론 이 국감은 다 끝난 건입니다만은 류은혁 기자가 아, 일 단계적으로 이화그룹 소-, 어, 소액주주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기사를 썼기 때문에, 네, 이런 분들한테는 좀 감사해야죠. 네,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뭐 이용호 의원한테도 우리가 상당히 감사를 해야 되는 입장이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측 지분이 이십사 점 사 퍼센트라는 것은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서 아, 이해가 되셨죠. 예, 그렇게 보여지고, 다음 공동 보유 계약건에 대해서는 아직 얘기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그 이 대량 보유 공시가 나온 이후에 그 다음에 이 공동 보유 계약건에 대한 얘기가 바로 막바로 나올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감사 보고서 미제출. 네, 요거는 우리가 그 매 그 삼 개월마다 그 감사 보고서가 나오잖아요. 그죠? 네, 기업이 제출해 놓은 것에 기업이 제출한 그 재무제표, 네, 이것을 감사해서 감사를 해가지고 그에 대한 결과를 내놓잖아요. 그래서 감사 보고서가 항상 제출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요거를 만약에 사측에서, 음, 그러니까 사측이라고 하면 어디예요? 예, 영준 성규, 어, 그쪽이죠. 예, 그쪽에서 이런 감사 보고서를 의도적으로, 어, 뭐 제출하지 않고 좀 지연시키고 뭐 이런 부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 예, 감시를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 부분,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감사 보고서도, 예, 하나의 그 사측에서 횡포를 부릴 수 있는 거리가 되겠다. 네, 이 부분을 일단 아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싶고요. 음, 어쨌거나, 에, 우리는, 에, 이 영준 성규 패거리, 네, 이쪽으로부터, 어, 승리를 해야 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지분 모으기 운동은 계속 돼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고, 특히 그 이큐셀, 네, 이쪽의 자회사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갖고 있죠. 예, 요것도 가치가 꽤 되는 거, 예, 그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압구정 빌딩 뭐 이런 것들 말씀을 이화전기 빌딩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예, 이아이디의 천억 정도 가는 부동산 가치의 예, 토지 건물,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제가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죠. 예, 그래서 아마 그 부분들 다 잘 알고 있을 거고요. 어, 십일월 일일 날, 음, 요 탄원서 건이 제출이 됐고요. 예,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육 일부터는 전자탄원서 모임이 국회의원하고 면담이 됩니다. 이때 재료가 많이 나오겠죠. 그죠? 예, 그리고 팔 일 날은 가처분 소송 심판, 예, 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여하튼 요 부분도 제가 신속히, 예, 말씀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주초반에 대량 보유공시 지분 변동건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오 차 공동 보유계약, 네, 이 건을 우리가 앞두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이 바로 들어오는 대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에, 그리고 지금 현재도 소통을 우리가 많이 해야 되고, 무료 카톡방 입장하게 해드릴게요. 그리고 중요한 문자, 비하인드 스토리 바로바로 제가 드릴 수 있습니다. 요거 일단 받아보실 분들은 어떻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그, 어, 지금 안 보입니다만은 상단에 전화번호가 나와 있죠. 여기에다가 아, 이화그룹 또는 뭐 이화 이렇게 꼭 그 보내주셔서 어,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신속한 소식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수입니다. 필수. 네, 아시겠죠? 네, 이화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꼭 문자 주시기 바라겠고요. 음, 제가 신속한 소식 나오는 대로 말씀드리고 어, 무료 카톡방에서 소통을 제대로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이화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꼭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 초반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에 연말에 우리가 시세 낼 수 있는 대박주 제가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자, 지금부터 대박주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잘 들으시고 대박 꼭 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 네, 연말에 여러분들이 대박을 한번 내볼, 네, 대박주. 근데 이 대박주가요, 그 리스크를 크게 안고 하는 대박주가 아니라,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낼 수 있는, 최소한 더블 정도는 낼 수 있는 그런 대박주를 오늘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섹터는 이 반도체 섹터예요. 네, 반도체 섹터. 이 반도체 섹터가 당장은 실적 자체가 시원찮은 듯하지만은 이것이 내년 중반부터 실적이 확 좋아지는 그런 패턴이라고 한다면은요, 주가는요, 여러분 육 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연말부터 시세를 크게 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미 그 좋은 거 나타났을 때는 항상 늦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 이후부터 상황이 상당히 좋아진다면 주가는 지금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제 그에 적합한 종목을 좀 골랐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종목도 사실 굉장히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횡보하면서, 횡보하면서 물량을 흡수를 하는, 네, 횡보 조정만 보였다는 거죠. 반도체 섹터들이 되게 이런 정도의 조정을 보이고 요즘 조금 올라오잖아요. 음, 근데 이 종목은 이런 조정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횡보 등락하는 조정이고 여기서 치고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본다면은 조금 조금씩 매집하는 그런 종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격대는 너무 고가권도 아니고 너무 저가권 부실주도 아닌 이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요 종목이고요. 목표가는 최소 더블 정도를 보고 있고요. 예, 그 이상의 시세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만들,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확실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 제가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말이죠. 어떤 기업이 독점적 기업이고 특허가 어, 일반 그 특허와 같이 침해하기가 쉬운 그 특허를 가진 기업들은, 그리고 진입 장벽이 너무 쉬운 기업들은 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높다 하더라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종목은 반도체 쪽에서 반도체 장비 쪽인데 에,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어, 넘나들 수 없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진입 장벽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후발업체가 진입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자체가 어, 확실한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에, 후발업체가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까다로운 인증 절차도 걸쳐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가지고 있는 그 고도의 특허 기술에 이 그 몇 겹, 몇 겹 정도의 그 보호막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워낙 높기 때문에 에, 들어올 수도 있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에, 독점적 기술과 진입 장벽이 상당히 엄청나고, 그리고 겹겹이 그 특허의 보완 조치를 해놨기 때문에 특정 업체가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제일 그 강점이라고 저는 봐요. 국내에서 독점적이고 그런 고유의 진입 장벽이 굉장히 엄청 두터운 기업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한 이십 내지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런 기업들은요, 외인기관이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예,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배열이고 외인기관이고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패턴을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이를테면 뭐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세요. 네. 자, 빨간 게 이제 외인이고요. 네, 초록색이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이 쌍끌이 하는 게 확연하게 보이시죠? 네. 시월 십이일부터 확실하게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특히 그, 어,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요게 일단 가장 특색 있고, 어, 그만큼 독점적 기술 보유하고 진입장벽이 두텁, 두텁기 때문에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 그 아까도 강조드렸듯이 이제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알오이가 두 개 다 공이 몇 퍼센트, 여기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이십 내지 육십 퍼센트 그 중간에 있어요. 그 정도로 매출을 하면 엄청난 영업이익률이 발생하고 자기 자본에 대비해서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기 자본이 백 원이면 알오이가 오십 퍼센트면 오십 원 수익을 낸다는 거거든요. 네, 그 정도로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독보적인 회사예요. 예, 이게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 이게 그 반도체 상황 안 좋다고 쭉 미끄러지고 뭐 그런 기업이 아니라 실적이 이렇게 점증을 해요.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누가 좋아하나요? 네, 외인기관이 엄청 선호하죠. 실적이 점증해. 그리고 어, 금년도 일 분기에 실적이 좀 정점을 찍고 약간, 어, 횡보등락하는 실적이지만 요것이 내년도 상반기에 다시 또 급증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음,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 상반기에 실적이 급증을 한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주가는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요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정배열 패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잠깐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한번 보세요. 음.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봉으로 봐도 이게 정배열 패턴으로 가죠. 주봉으로 봐도 정배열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예, 그죠? 일봉은 그러니까 예, 더 할 나위 없, 더 말씀드릴 나위 없겠죠. 예. 월봉을 잠깐 보면, 예, 요게 월봉입니다, 여러분. 월봉 자체도 우상향하다가 슬쩍 횡보 등락하다가 이제 막 위로 터지려고 하는 그런 찰나. 그죠? 네, 보이시죠? 네, 분명히 보실 겁니다. 아까 주봉 같은 경우도 쭉 치고 나가다가 횡보 등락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 모습. 대개 반도체 섹터 종목들은 이런 정도 급한 조정을 보였다가 뭐, 아, 반전 시도하고 그런 패턴이죠. 하지만 이 종목은 예, 이와 같이 실적이 점장, 점증하고 외인기관이 매수하기 때문에 이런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목격하신 겁니다. 그죠? 네, 그거예요. 그래서 역사, 아까 월봉에서도 보셨듯이 역사적인 신고가가 조만간 어, 낼 가능성, 돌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횡보 조정 중인 지금이 최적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아까 우리가 주봉 봤죠? 아까 월봉 봤죠? 아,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예, 이번에 연말 안에 한번 크게 대박을 낸다. 네, 이렇게 보시고 요 종목을 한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자, 요 종목을 한번 그 해보겠다. 네, 어떤 종목인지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안전하게 더블 이상 대박을 내는 걸 목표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예, 맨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화면이 잘 안 보이죠? 네, 조금 화면을 줄여볼까요? 네, 줄여보겠습니다. 네, 맨 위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죠? 네, 여기에다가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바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그 중간중간 또 매집을 하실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있다고 한다면 그때그때마다 그 사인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이 종목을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매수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파는 시점에 정확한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 종목 잘 매매해서 한번 대박 좀 내보시자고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끝까지 매매 끝날 때까지 잘 모시겠습니다. 잘 케어를 하겠어요. 대박이라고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